그래서 내가 군악대 나왔다 그러면 그걸 물어보는 애들이 있거든. 대통령 들어왔을 때랑 국방부 장관 들어왔을 때랑 그거 어떻게 하냐고. 그 진짜 별거 없어. 우리가 보통적으로 아는 게 뭐야? 딴따라란 따라란 딴따란. 이 멜로디가 별 개수대로 붙잖아요. one star면 뭐야? 딴따라단 따라란 딴따란 하고서 따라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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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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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딴따란따란 딴딴따란따란 따란따단 딴딴딴따단 이거잖아. two star면 뭐야? 딴따라단 따라단 딴따란 딴따라단 따라단 딴따란 따라라란 따라따라단 그거 하고 three star 딴따라단 따라단 딴따단 곱하기 삼. 내가 알기로 three star부터 이제 에프엠으로 하면 뒤에서 예포도 쏴요. 뒤에서 대포 쏘는 거 있잖아. 팡 하면 뒤에서 또 막 쭉쭉쭉쭉쭉쭉 팡 하고 어. Four star 딴따라단따라단 딴따란 곱하기 네 번. 그 다음 빠라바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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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빠람 빰빠람 빰빠밤 빰빰빰빠람 빠람 빰빰 빠라빠빠빠라빠빠빠빠빠라. 이게 장성에 대한 경례고 장관에 대한 경례가 있어. 그건 뭐냐면 뒤에 멜로디가 달라요. 국방부 장관께 대하여 경례를 하면 앞에는 똑같아. 네 번을 해요. 딴따라단따라란 딴따란 딴따라단따라단 딴따란 딴따라단따라단 딴따란 딴따라단따라단 딴따란 하고 빰 빰 빰빰 다가단단단단단딴 빰 빰빰 딴다가다따따따따따 딴다가단단단다가단다가단다가단다가단 딴딴따단따단 딴딴딴따단. 어, 이거야. 정리됐죠?
이게 무슨 소리야?
자, 대망의 대통령께 대한 경례. 빰빠라빰빠라밤 빰빠라빰빠라빠라빠 빠빠라빠 빠빠라빠라밤 빰빠밤 빰빠라빰빠라밤 빰빠밤 빰 빠바밤 빰빰빰빰 빰빠밤 빰빰 빰빰빰 빰빰 빰 빠라밤 빰빰빰빰 빰빰 빠밤 빰 빠밤 빰빰 빠바바바바바바밤. 아직 경례 안 끝나서 계속 하고 있는 거야. 따라라 따라라라란 빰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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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 빰빰 빰빰빰빰 빠라밤 빰빰빰빰 빰빠밤 빰빰 빰빠밤 빰빰 빰빠밤. 여기까지야. 존내 길어 씨. 진짜 거의 한, 한 이 분? 이 분? 삼 분? 그때 동안 진짜 다 경례하고 있어. 유일하게 경례 안 하는 거 경호원들. 어. 소령, 중령, 대령한테 영관, 영관에, 아, 나, 와, 씨, 헷갈리다. 잠깐만.
빰빠밤빠밤 빰빠밤빠밤빠밤 빰빠밤빠밤빠밤 빰빠밤 빰빠밤 빰빠밤빠밤 빰빠밤빠밤빠밤 빰빠밤빠밤빠밤 빰빠밤 빰빠밤. 단결.